오늘 진짜 귀한 손님이거든. 맛있는 거 좀 사가야 돼. 두바퀴에 이 미친 사람, 이 사람 뭘 좋아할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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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요새 소금빵이 대세니까 하자. 그렇지, 소금빵. 넌 최고야. 너를 믿어봐. 오늘 주인공 귀한 손님 다 어울리는구만. 이거 맞는 것 같은데. 반갑습니다 형님들. 두 바퀴 미친놈 길동입니다. 자, 오늘은 정말 대박 게스트 모셨습니다. 오늘 정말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도 좋습니다. 제가 보장합니다. 랄부 두 쪽을 걸고 오늘 바로 제가 그 수많은 그 출연 요청에도 불구하고 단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는 진짜 두 바퀴에 저보다 더 훨씬 더 미친놈, 아니 누님인데 누님 이 모셨으니까 바로 따르시죠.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자, 드디어 왔다 형님들. 일단 한번 바이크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구경 한번 해보십시오. 자, 이게 전부 다 여성 한 분 차주의 것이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저 될 것 같습니다. 혼다 크로스커브 구하지도 못하는 거, 가격 그냥 계속 오르고 그냥 구하지도 못하고 돈 있어도 못 사는 그런 거. 차에 한 대 실어져 있네. 자, 가스가스. 자, 이 모든 차량의 차주, 그런데 놈이 아니고 두 바퀴 미친 놈이 아니고 제 누님을 한번 모시고 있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아, 이 누나 출연 한번 해달라 하기 위해 가지고 3개월 내내 닥달하듯이 꼬셔가지고 반강제로 데리고 나왔다. 자, 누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써니라고 합니다.
아, 써니라고 하는데요.
<laughs> 더 이상은 안 돼.
아, 더 이상 안 되고. 아니, 그 도대체 누나 지금 도대체 뭐 하시는 분이시길래 이렇게 지금 이 많은 바이크에다가
아, 직업은 뭐 비밀이고요. <laughs> 일단 오토바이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뭐 이렇게 제가 막 돈이 많아서 막 남아 돌아서 그런 것도 아니고 사실 보면 막 그렇게 막 완전 비싸고 이런다기보다는 다 필요해서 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갖게 됐는데.
<laughs> 네. 네. 아하. 네. 누나 긴장했는데 지금.
아, 나 잘라줘.
<laughs> 입문했던 계기. 바이크를 입문했던 계기.
어렸을 때 저희 아빠가 오토바이를 타셨거든요. 이거랑 거의 비슷해.
아, 아하.
녹색이었는데 그거를 이제 내 식구 같이 시골에서 이렇게 막 타고 다니고 그런 게 남아 있어요.
아.
향수처럼 남아 있다가 그러니까 또 시골에 살다 보니까 이제 약간 오프로드 시골길 이런 거 약간 그런 향수 있잖아요.
음.
깍두기 타이어 딱 요 모습 딱
음. 음. 입문하신 지 얼마 되셨죠?
5년 6년?
근데 왜 이리 잘 탑니까? 순서대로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지금 오토바이가 너무 많으니까.
흰둥이라고 하고요.
아, 흰둥이.
에이프고, 얘는 입문할 때, 그러니까 처음에 클바를 너무 좋아해서 클래식 바이크, 예, 거기 완전 꽂혀서 그 중에서 제일 작고 또 매뉴얼 연습하기 좋고 또 부담 없는 거 그런 거 찾다가 이것도 거의 2년?
예. 클바가 뭐죠? 아, 클래식 바이크. 아. <laughs>
2년 동안 찾다가 하얀색에 꽂혀서 사게 된 거고.
와, 처음 지금 첫 바이크가 요거네.
요거.
그걸 아직도 들고 계시는 거고.
네, 얘는
그럼 6년 된 누나가 소유한 지 지금 6년이나 됐네.
그쵸, 거의 6년?
아하.
그치, 그치.
뭐 누나 말씀 편하게 하시죠. <laughs> 왜 그래?
<laughs> 알겠어.
자, 그다음에 또.
<laughs> 다시 찍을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laughs> 아, 얘를 사게 됐는데 얘는 이제 125cc인데 딱 그 사진 원래는 이 색깔이 아니었고 카키색이었거든요. 인터넷으로 주문했어 또 그것도.
아, 인터넷으로.
<laughs> 깍두기 타이어랑 그 머플러랑 이 모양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 근데 모양 너무 이뻐요. 진짜 클래식 바이크 느낌 물씬 나네. 누나 스타일을 제가 알겠다.
네, 네, 네.
오프로드 뛰기도 적합한 약간 그런 차들이네.
터진 거야.
누나 입문용 차 여기에서 깍두기 타이어 꽂고 클바.
얘 이제 얘로 임도를 입문했지.
아, 임도를 얘로 입문했네.
얘로 임도를 많이 다녔지.
아, 이 도대체 뭡니까 정체가? 이거 어디?
스크램블러 125라고 중국 이제 바이크인데 그렇게 막 유명한 그런 회사는 아니었어요 당시에.
네. 아, 스코모터라는? 아니 근데 바이크가 일단은 누나 죄송한데 많이 조약해 <laughs> 보이는데 근데 상당히 디자인이 이쁜데 계속 그냥 소유하고 계셨네요.
얘는 진짜 많이 탔어요. 얘는 이 중에서 아마 얘가 제일 오래 탔을 거예요.
아하.
아니,
아니, 근데 누나 잠깐만, 내가 가만히 보니까 누나 지금 계속 지금 소장하면 가격이 오르는 것들만 지금 들고 있거든.
아니다.
<laughs> 아니 느낌 누나 오토바이로 장사는 아니잖아.
<laughs> 얘 안 올라. 팔아서 똥값이야.
아, 이거는, 아, 얘는 아니고.
<laughs> 취향이 좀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너무 그냥 구하기 쉬운 거보다는 뭔가 예쁜데 내 거? 그냥 내 거 같은 느낌 그런 흔치 않은 그런 거가 왠지 더 매력 있는 것 같아.
흔치 않은 것들. 이거를 타고 오셨는데 와, 싹간지 이거 한번 설명해 주시죠.
아, 트라이엄프 코리아 하고 들어오고 나서 그때 이제 바로 산 거고 이건 이제 내가 부산에는 없었거든 매장이. 근데 보지도 않고 그냥 바로 <laughs> 전화로 주문을 해가지고 <laughs>
완전 제가 봤을 때 누나 스타일이 딱 나오네.
그냥 깍두기 임도 갈 수 있는 거.
임도 갈 수도 있고 그다음에 이런 딱 클래식한 느낌의 임도 갈 수 있는 그런 바이크 딱 누나 스타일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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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러니까 누나가 이게 패션 스탠딩 할 수도 있고 그냥 패션도 좋고 오케이 좋았어.
스탠딩 할 수 있고.
그래 누나 너무 공손하게 하지 마세요.
<laughs> 아, 알았어.
<laughs> 편하게 하세요.
다음에
동생인데.
얘를 임도를 타고 싶었을 때는 주위에 같이 임도를 탈 만한 사람도 없었고 임도를 간다는 것 자체가 사람들이 거길 왜 가 이런 분위기, 이 좋은 걸 타고 왜 기순하게 그런 데를 왜 가 이런 분위기였어가지고 같이 갈 사람이 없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GS 같은 거 그걸로 임도를 탈 때 그 임도 왜 타는데? 지금 현재는 다 GS 가지고 임도 타고 있잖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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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누나는 완전 초창기 멤버네. 트라이엄프로 임도 탄 사람.
그렇다고 봐야 되나? 그치. 많지는 않았어, 사실. 그리고 부산에는 트라이엄프 타는 사람 자체가 거의 없었기 때문에 이거는 혼자 가기는 부담스러우니까 좀 편한 거, 임도 갈 만한 거, 번호판 달리는 거 제일 가볍고 여자가 타기 좀 편하다고 해서 그래서 이것도 간신히 구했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무거워요.
진짜 1년 찾았나?
와, 열정이 대단하십니다, 진짜.
그래서
아, 요거 come on come on come on. <laughs> 모델이 뭡니까, 누나?
네, 가스가스 2T300입니다.
이야, 처직입니다, 누나.
<laughs>
저랑 같은 모델을 타고 계시네. 대단하십니다. 와, 이 작은 체구가 누나 이게 산 타면 진짜 잘 타거든. 네, 그 다음에 자, 또 소개 좀 해주십시오.
그 다음에는
와, 또 뭐 오늘 바이크 소개하다 하루 종일 걸리겠네. 와.
트라이얼이라고, 그러니까 저는 왜 샀냐면 이거를 찾고 있었는데 <laughs> 판다 그래서 가져왔고요. 아, 나 어떡해. <laughs> 다시 하자.
<laughs> 뭐 아니, 우리는 one take야. 다시 하는 거 없어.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스탠딩 연습하려고 샀어요. 내가 초보 때 너무 안 돼가지고 또 마음이 또 급하니까 빨리 잘 타고 싶고 그래서 많이 타지는 않았는데, 많이 타지는 않았어 사실.
그렇죠. 트라이얼 엄청 도움되죠.
<laughs> 잘 타는 것도 아니야.
근데 이거는 그냥 오프로드나 임도길 주행하시는 분들한테는 스탠딩하면서 어떠한 스킬이라든지 연습하기에는 진짜 최적.
그치, 뭐 통나무 넘는 거라든지 이런 게 두려움이 조금 없어져.
그렇죠. 네, 그래서 3개월 내내 쪼았다. 찐이다 찐 이 누나는.
아, 근데 이거 같이 탈 사람이 없어가지고 지금 실력이 안 나로.
지금
지금 이것도 지금 거의 방치. 같이 탈 사람이 없어가지고 거의 방치. 네, <laughs> 나중에 그건 나중에 사고 싶어 진짜.
어이구. 에? 레오 왔어? 안녕.
혼자서도 갈 수 있도록 하고 싶은 거지. 나 혼자서도.
그렇지. 여성이라 해가지고 뭐 남자 도움 이런 거 그딴 거 필요 없고 내가 스스로 내가 알아서 가겠다.
힘
요거 아닙니까?
그러고 싶은데 <laughs> 현실은 너무 못한다.
누나 혼자 다 다니잖아요.
<laughs> 실력이 너무 안 돼서 힘들다.
아니요, 누나 너 잘 탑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대망의 이제 마지막 차, 제가 알기로는 지금 뭐 적금을 깼다는 얘기가 있고 보험을 깼다.
연금 깼어, 연금.
<laughs> 아니 그러면 그러니까 아니 지금 미쳤죠.
<laughs> 미쳤어.
그러니까 두바퀴 미치다에 나온 거예요. 그렇게 무리하면서까지 왜 이거를 굳이 지금 이렇게 지금 오프 뛸 수 있는 차들도 많고 듀얼 바이크도 있었고 그러면 왜 이걸 또 뽑은 겁니까?
그게 이유가 있는데 얘가 공도 다니면서 약간 장거리? 장거리도 가면서 혼자 장거리 가다가 여기 임도 괜찮네 이러고 이제 가고 싶어서 얘를 이제 산 건데 좀 먼 거리를 가기에는 나는 이제 공도를 별로 안 좋아하니까 조금 이런 정도 수준밖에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런 와중에 이제 얘가
그렇죠. 우리 공도 안 좋아하죠. 네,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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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es700 가스가스 장거리까지 요거보다는 낫다. 제가 무슨 뭐 차를 모으는 그런 것들이 아니고 아마 다 필요에 의해 가지고 가지고 계신 것 같아.
다 필요가 있지.
레오야 일로 와. 어디가 일로 와. 레오 일로 와. 일로 와. 옳지 일로 와. 그럼 누나 요 두 개는 약간 추억 속에 젖은 약간 그런 차들이라 가지고 그냥 소장하고 계시는 거네. 느낌이.
소장이지.
제일 자주 타시는 트라이엄프 공도 주행할 때 얘를 좀 많이 이용을 해줘야 될 것 같아.
아, 얘도 이제 많이 타야지. 스프링 바꾸고 좀 많이 로우 링크는 안 달았어.
로우 링크 달고 뭐 로우 시트 깎고
그치? 시트는 안 깎았어. 내리고 다 했거든. 내릴 건 다 내렸어.
내릴 건 다 내려서 타지대요 누나. 예.
7자만 되면 돼. 7자만.
아, 7자만 되면 된다.
기어 변속만 할 수 있으면.
역시 역시 찐이다.
연습해야 돼, 연습.
자, 마지막 대망의 누나 마지막 차 한번 보여주시죠.
연습해야 돼.
글래디에이터랑 가장 잘 어울리고, 그리고 저는 누나가 이 차를 탔을 때 제일 잘 어울리더라고. 누나 잠깐 앉아보십시오.
나도 얘 제일 좋아해.
아, 엄청 기네. 차가 너무 많으니까 씨부랄. 야, 왜 불이 꺼져? 잠깐만 조명 좀 켜주고. 누나 이쁘게 나와야 되니까 조명 좀 켜주고. 자, 이 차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사진 보고 내가 완전 첫눈에 완전 아 이거다.
<laughs> 아니 왜 이래 반하는 게 많노?
깍두기 타이어? 뭐 집 앞에 마트, 슈퍼 이런 거 가기엔 약간 부담스럽잖아.
그렇죠, 맞죠. 아무래도 좀
출퇴근 뭐 이런 거 하기에는 그래서 조금은 부담스럽잖아.
맞아요. 아무래도 그럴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막 그냥 타기에는 이거만한 게 없다. 진짜.
근데 누나 이거 가지고 또 임도 가던데.
임도도 가려고 산 거지 사실. <laughs> 타이어가 듀얼이었잖아. <laughs> 난 무조건 무조건 타이어 듀얼. <laughs> 임도 사전 답사용?
아니, 본격적으로 이제 임도 사전 답사가 되면 뭘로 타고 갈 겁니까?
네, 뭐 투엄을 간다든지 아니면 프리라이더 350 이렇게 갔지. 길 한번 보고.
차가 이렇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다 이유가 있고 보니까는 다 필요에 의해서 하고, 누나 일단은 너무 감사드립니다.
타이어. 편집 좀 잘해주세요. <laughs>
<laughs> 진짜 누나를 너무 소개를 하고 싶어가지고 제 채널 취지에 너무 잘 맞거든요. 제가 뭐 누나로 인해 가지고 뭐 잘 되고 떡상하고 이게 문제가 아니고 어차피 뭐 유튜브는 망했고, 그런데 그냥 누나를 보니까 진짜 누나 같은 분이 전국에 진짜 없어요. 찐!
아, 많으셔.
제가 그렇게 조금 반강압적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진짜 많으셔.
네, 그리고 또 앞으로 저희랑 같이 계속 잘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안 다치고 일단은 맞죠? 네, 하나 더 있네. 트레일러도 있다 이 누나. 와, 봐봐 와봐. 아, 네, 이 누나 못 말린다. 트레일러가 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트라이엄프 같은 거는 무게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저 그러면 짐칸이 실는 것보다 이게 훨씬 더 편해요.
그러니까 내리기에는 편하지 이게.
네, 이게 편해요.
올리는 거는 뭐 어떻게 올리는데 내리는 거는 솔직히 부담스럽거든. 트라이엄프가 좀 무게가 있어가지고.
그렇지. 그래서 결국은 이것도 필요에 의해서 구매를 했다. <laughs> 자, 예, 누나 모아놓으니까 무슨 생각이 듭니까? 제가 그게 궁금하네.
어?
뿌듯하고 뭔가 더 모아야겠다는 생각이 듭니까?
뭔가 내 새끼들 여기서 이제 뭐가 더 필요할까? <laughs> 이거는 아니고 사실 아니야.
<laughs> 아, 이건 아니고.
이거 아니야. <laughs> 타는데도 뭔가 아, 내 새끼들 잘 있네. 언제 한번 타줘야 되는데 그런 거? 그냥
그거는 대한민국 모든 바이크가 아니더라도 모든 뭐 수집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마찬가지일 거야.
다 내 새끼야, 내 새끼.
쳐다보면서 아 이러면서 이러고 있잖아. 그냥 관상만 하고 있잖아. 여성들이 바이크를 탔을 때 어떤 보는 시선이라든지 관점이라든지 사회적 이런 편견이라든지 이런 얘기를 누나가 그때 해주셨거든요. 근데 누나는 그게 너무 싫다고 하셔서 누나의 꿈이 저는 알거든요. 뭡니까?
저는 나중에 최종 꿈은 그냥 혼자 세계 여행 가보고 싶은데 오토바이 차에 싣고 네, 이렇게 좀 다니고 싶은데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 지금.
그렇죠. 지금 그러니까 일단은 꿈이고, 그러니까 그 지금 그 과정 속에 있는 거잖아요.
<laughs>
누나가 이렇게 혼자 하기 위해서 누나 저 무거운 차도 짐칸에 누나가 혼자 다 실으시는데
그치, 이제 연습을 하는 거지. 그것도 이제 연습을 해야지. <laughs> 더.
연습 다 하셨던데.
<laughs> 그래, 아직까지는 조금 부담스러워.
아직 아, 저거는 남자도 부담스러워요.
트라이엄프 같은 거는.
그건 당연한 거예요. 진짜 편안하게 얘기해 주세요, 그냥.
되게 막 편견 갖고 뭐 여왕벌 이런 것도 많고 남들을 신경 안 써. 왜냐면 나만 잘 타면 나만 잘하고 나 실력이 늘고 이런 게 관심이 많지 그런 거는 관심이 없어 사실. 그런데 이제 보기에 이제 여성들이 라이더가 이제 지금은 많이 늘었지만 소수기 때문에 아무래도 관심도 좀 집중이 되고 좀 그렇단 말이야. 조금 말이나 이런 것도 좀 조심하게 되고 행동도 조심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나는 거의 그래서 혼자 좀 조용히 타는 스타일이었고 이랬었는데
저도 그런 거 좀 보기 안 좋더라고요. 한 여자 뭐 바이크에는 대부분 남자니까 여자 한 명 있으면 몰려가지고 막 야왕벌 노릇하고 뭐 옆에서 막, 아, 저도 그 별로 보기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막 야하게 입고 막 이 보여주려고 아이고.
아, 그거는 뭐 그런 것까지는 뭐 상관없어.
아, 그런 건 괜찮아?
그런 것도 뭐 그럴 수도 있어. 근데 이제 나는 <laughs>
아, 관종이면 그럴 수 있겠네. 아, 그건 취소. 커트, 커트, 그건 취소. 커트.
아니 그건 뭐 다 성향이고 다 취향이기 때문에 뭐 그런 거는 나는 관심이 없어 사실. 근데 이제 나는 내가 관심을 받으려고 이렇게 타는 게 아니고 나는 사실 오토바이 탈 때도 그렇고 산에서 탈 때도 그렇고 나는 내가 되게 여자지만 여자가 아니고 난 남자라고 생각을 하거든. 난 남자다. 나는 잘 탈 수 있어. 나도 저만큼 형님들처럼 잘 탈 수 있어. 그렇게 생각을 그냥 해 나는. 그래서 <laughs> 근데 나 그렇게 생각을 해야지 실력도 늘고 사실.
후! 근데 진짜 이건 맞아. 아니, 산이라는 게 남자도 힘든데 거기를 갔다가 만약에 넘어지게 되잖아. 그러면 넘어지면은 내가 세워주려고 가. 그럼 자기 혼자 이렇게 세우려고 그래. 진짜로 그래.
일단 내가 해볼게. 일단 내가 해볼게 이렇게 하는데 사실 힘들어.
진짜.
여자라서 힘들어.
아니, 남자도 힘든데 그건 당연한 거죠.
<laughs> 남자로 태어났어야 되는데.
그거는. <laughs> 안녕. 마지막 마무리 인사 좀 해줄래? 일로 와. 안녕. 인사해봐. 레오야. 그때는 진짜 시끄럽던데 오늘은 조용하네.
<laughs> 어른, 어른.
<laughs> 왜 그래? 난 누나 방금 뭐라 했어요? 나는 남자다. 남자로 생각한다. 그랬잖아요. 누나 왜?
아, 알았어.
<laughs> 누나 오늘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우리 같이 라이딩 열심히 재밌게 재미지게 건강하게 안 다치고 잘 즐깁시다. 네, 그 런 마운틴 화이팅, 런 마운틴 화이팅, 듀얼팀 화이팅이고, 그 다음에 또 신물산 익스트림 화이팅.
응. 마운틴 화이팅! 화이팅!
그 다음에 또 어디?
<laughs>
뭐 부산에 뭐 어디? 아, 이거 너무 많아가지고 하면 안 된다. 이 정도로 심하고 안 된다.
아, 너무 많다, 너무 많다.
누나 아무튼 감사드립니다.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특별하고 특이한 나만의 바이크를 가지신 분들, 그 다음에 또 정말 특이한 바이크 라이프 스타일, 뭐 특별한 바이크 라이프 스타일을 가지신 분들 연락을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자, 구독해 주시면 알죠? 건강해지고 인생 대박 납니다. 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후아, 네, 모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여기 있네. 딴 따다다다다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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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몰래 얘기한데 보험 연금 해지해가지고 샀다더라. 와, 두 바퀴 제대로 미친 사람이다.